머리에서 윤기가 잘잘 흘러. 이런 식으로 하고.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알렉스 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리입니다.
네. 살롱드 그레시트에 새로 들어온 우리 수리 원장님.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 둘이서 어, 생산과 컨트롤이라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머리 스타일에 대한 디렉팅과 지시를 줄 거야.
네.
내가 디자인을 컨트롤, 디자인을 생산.
네.
그러면 잘할 수 있겠죠?
네.
네, 그 캐나다 그 밴쿠버 스타일로 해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수빈이 친구?
아, 네.
오늘 어떤 시술?
숏컷 하고 싶어가지고.
숏컷?
네.
오케이. 혹시 스타일 가져온 거 있어요?
스타일 가져온 거 그대로 있는데 지금 핸드폰이 없는데.
아니요? 오케이 컷. 약간 좀 펌기가 있는 스타일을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아, 네, 맞아요.
오케이. 확실히 지금 얼굴이 너무 귀엽기 때문에 아, 내가 또 귀여운 사람 그 울렁증 있잖아. <laughs> 머리가 곱슬도 있고 좀 약간 되게 검은 편이네. 지금 좀 얼굴이 되게 하얀 편이긴 한데 약간 붉죠. 그럼 약간 쿨 톤인 것 같아. 근데 이제 쿨 톤 중에서도 겨울 타입이고 여름 타입이 있는데 겨울 타입은 좀 이렇게 이영애 씨처럼 창백한 스타일. 어, 여름 타입은 이제 동- 동양인한테 많은 타입인데 좀 이렇게 얼굴에 칙칙한 끼, 붉은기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여름 타입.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머리를 살짝 밝게 해주면은 머리가 밝아지면서 얼굴 톤까지 같이 화사해지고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지. 그래서 액세서리도 약간 좀 실버 이런 게 잘 어울리죠. 응. 그렇다고 하면 돼. <laughs> 두상을 봐야 돼. 컷하기 전에 항상 두상을 봐야 돼. 두상이 이쪽이 좀 이렇게 두상이 나온 두상이에요. 그래서 숏컷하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단발로만 해도 너무 예뻐. 내가 사이드 짤 테니까 이렇게 백을 잘라. 재밌잖아.
그럼 여기 맞춰서 그 잘라놓은 거에 맞게.
그렇죠? 네. 나는 그러니까 일단 이게 난 가위를 좀 길게 정해 이렇게. M자 같은 느낌이 있죠 머리가. 모르겠어요? 살짝 있죠? 네. 이거 봐, 100%지.
그 알렉스 원장님, 이렇게 빨리 자르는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머리가 좋으면 돼요.
본인이 머리가 좋다는 얘기신가요?
그렇죠? 그리고 지능적이죠. EQ가 발달. 자, 이렇게 아웃라인이랑 <laughs> 커트 초안.
네, 원장님이 이제 염색 해주실 거예요. 염색.
네, Let's get it.
Let's get it!
두 가지 약을 섞어서 10레벨의 애쉬빛을 연출할 거예요.
다음번 촬영 때는 마스크를 벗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있는 거라서.
아, 아니잖아요.
얼굴이 사실 자신이 없어가지고.
치원이가 또 편집 왕이잖아.
진짜 왕까지는 아니고요. 네, 배우는 과정이.
갑자기 겸손하다고?
카메라 켜져서.
아, 켜져 있었어요? 아, 몰랐어요.
프로네 프로. 스타일케어 밤. 요거 바르면 끝난 거지. 머리에서 윤기가 잘잘해.
눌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발라준 거야. 원래 눌러야 되거든. 미리 눌러야지.
두상은 진짜 외국인처럼 생겼네.
사진 찍으려고 하죠.
요, 요, 지금 여기 느낌 너무 좋으니까 가만히 있어.
네.
봐봐, 여기 왼쪽에서 봤을 때는 시크, 애교. 두 가지 매력. 사람 요즘에 똑같이 가면 안 돼.
아, 아 저쪽이었어요?
아, 진짜. 어때요? 지금 이렇게 생전 태어난 남자 두 명이, 좀 덩치 큰 남자 두 명이 이렇게 해줬는데 무섭지 않았어요?
되게 무심하게 자르는데 그 안에
오. 저희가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는 약간 한 톤 낮은 레벨인데 워낙 머리가 까맸었어가지고
까맸던 머리와 이걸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어, 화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야. 알겠어. 그럼 오늘 소감, 마무리 소감. 음.
한마디로 너무 아까운데?
어, 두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주말이요? 언제 따라오겠습니다.
아 미용 예약 문의는 네이버 살롱드 그레이시티 검색해 주시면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케이.
우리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his is me, I still on it. Cause you all wanna be loved. Yeah, you all wanna be loved. By a champion, a champion, yeah. All I wanna do is just say, you don't understand how I play. I am on my way to win you over.